안녕하세요. 승현쌤입니다. 오늘은 이송희 보컬레슨 학원 12월 내방 오디션 이닛 엔터테인먼트 오디션을 소개합니다. 이닛에 현재 소속된 아티스트는 KBS 오디션 프로그램 더 딴따라에 출연했던 나영주, 안영빈, 카와사키 유, 조혜진 등 많은 아티스트분들이 소속되어 있습니다. 오디션 일자와 장소는 2025년 12월 12일 금요일 오후 6시 반 학원 내 C홀에서 진행됩니다. 이어서 지원 자격은 국적 성별 무관으로 2004년생부터 14년생 사이 출생자의 학원생이라면 누구나 지원이 가능합니다. 지원 분야도 이어서 소개해드릴게요. 보컬, 랩, 댄스 중 택 2로 지원 가능하고 보컬, 랩, 댄스 모두 1절 분량으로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보컬과 랩은 무반주로 진행하고 댄스는 1절 분량의 음원을 담임선생님께 미리 보내주세요. 오늘의 꿀팁! 지원 분야도 많고 무려 2개까지 중복 지원이 가능하다고 하니 내가 자신 있는 분야를 골라서 지원해보는 걸 추천합니다. 그럼 모두 모두 좋은 결과 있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화이팅!